안녕하세요. 동파는 가게 대표 사원 김강주입니다. 자, 2022년도에는 가장 중요한 산업이 무엇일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뭐 메타버스, NFT 등등, 블록체인 등등 많은 기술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산업 바로 반도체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동의하시죠? 한국은 반도체 강국이죠. 우리가 자랑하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반도체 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은 책근 책을 썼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책이 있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반도체 비즈니스라는 책인데요. 물론, 이 건영하 교수님께서 오셨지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건 교수님은 연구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도체 관련 일본 상사에도 근무하셨고, 또 지금 현재는 산업정책 연구원이죠. 예, 예, 산업정책 연구원에서 연구 교수로 계십니다. 반도체 관련한 여러 가지 박사 논문을 비롯해서 많은 어, 저술 활동을 연구 활동을 하셨는데 그죠. 예, 반도체 오늘은 비즈니스. 반도체 비즈니스니까 정말 이게 우리가 반도체 산업에서 구체적인 삼성전자라든지 또 최근에 많이 올랐던 미국의 엔비디아라든지 등등의 이야기를 이 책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책도 얇고 제가 읽어본 책 중에서는 가장 쉽게 읽었던 책 같아요. <웃음> <웃음> 가장 쉽게 읽었던 책이고 보통 교수님들은 책을 쓸때 아주 딱딱하게 쓰는 경향들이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읽고 권 교수님을 특별히 모신 것은 너무 쉽게 썼고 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야기도 상당히 많은 쉬운 이야기, 어, 또 우리가 쉽게 이해하고 투자를 할때 많이 참고할 수 있는 이런 이야기를 주신 것 같아서 모셨습니다. 오늘 몇 가지 질문을 함께 하면서 반도체 2022년도 반도체 산업 전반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것이고 이것을 듣는 분들은 뭐첫 번째는 반도체는 너무 기본적인 산업에 대한 상식이니까 이제는 이해하시는데 유익하게 듣는데 도움 되면 좋겠고 또두 번째는 이것을 구체적으로 투자와 관련되어서 연결 지으실 분들은 어또 구체적으로 돈이 되는 <laughs> 돈이 되는 시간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권 교수님이랑 몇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볼 건데요. 첫 번째. 이 반도체와 관련된 비즈니스 유형이 꽤 예. 많더라고요. 우리는 예. 뭐 삼성전자만 아, 알고 있을 예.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예, 많습니다. 예. 뭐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요. 음, 예. 예. 보면 이제 그 반도체가 좀 특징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라고 얘기를 하죠. 음, 예, 그 반도체 비즈니스랑 음, 그다음에 또 이제 시스템 반도체. 시스템. 템. 그게 이제 많이 얘기하는 음, 비메모리. 음, 쪽인데요. 비메모리. 그쪽 이렇게 양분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 사업이. 예. 돼 있는데 이제 좀 비즈니스 자체가 좀 차이가 음. 있습니다. 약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메모리 음. 쪽은 이제 종합 반도체 회사라는 그런 회사가 음. 있거든요. 예. 삼성이라든지 SK 하이닉스라는 음. 회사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음. 그런 회사들은 이제 일괄적으로 사업을 합니다. 그게 어떤 얘기냐면 일괄적으로 그 사업을 합니다. 예. 한다. 그게 예. 뭐냐면은 그 반도체 제조 과정을 보시면요 음. 세 가지로 특히 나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예. 예. 첫 번째가 이제 설계 과정입니다. 설계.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두 번째 과정이 이제 제조 과정인데요. 제조. 예. 제조 과정에는 이제 전공정과 후공정이 있습니다. 전공정. 앞전. 예 맞습니다. 후공정뒤 후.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전공정 음. 하는 회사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후공정 쪽에 하는 회사가 예. 따로 있는데 예. 메모리 쪽은 요세 가지를 같이 하는 게좀 특징입니다. 아, 그 메모리 쪽은 예. 설계와 제조 예. 분야에서도 전공중, 후공중까지를 같이 한다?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예외적인 경우가 그, 회사가 있긴 한데, 음. 특별한 경우고요. 예, 일반적으로 보면 전부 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종합이라고 표현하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종합반도체 음, 종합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메모리 영어로. 쪽은 종합반도체 기업이다. 예 그렇습니다. 주로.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영어로 하면 ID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이것을 예. 영어로 하면 i d m 이라 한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음. 사업이 메모리 쪽은 정해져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또 이제 시스템 반도체는 약간 음, 달라요. 비메모리. 예, 예. 자 우선 메모리와 비메모리 뭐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예. 어떻게 다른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 니다 메모리는 우리가 영어로하면 이제 그 기억이라는 기억, 얘기잖아요. 기억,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음. 이제 기억과 관련된. 그런 단어인데요. 음. 왜냐하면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겁니다. 아, 그럼 우리가 사진을 찍는다든지 예, 예. 이런 것들은 다 메모리 쪽 반도체네요. 그렇죠. 오. 그러니까 저장을 위해서 저장을 쓰는 게 쓰는 예, 메모리. 그렇죠. 음. 메모리 반도체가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는 그외 반도체를 예, 예. 시스템 반도체라고 얘기합니다. 아, 메모리. 그러니까 저장 기능을 예. 하는 반도체는 예. 메모리고 예, 예. 그 외에는 다 시스템이다. 예, 그렇습니다. 되겠네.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제 연산을 한다든지, 음. 제어를 한다든지, 아. 그 다음에 또 변환 음. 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기능을 하는 아, 반도체가 그렇군요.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그럼 ]입니다. 우리가 이제 핸드폰 예. 같은 스마트폰을 볼 때, 예, 예. 거기서 사진을 찍고, 예. 뭐 카톡으로 이제 그런 예. 저장이 되고, 이런 것들은 다 메모리 쪽이고, 그 그렇죠. 예. 다음에 어 스마트폰 자체를 가동하게 그렇죠. 하는, 운영하는 이것은 좀 비메모리다 시스템 이 예, 아, 그래서 시스템이라고 표현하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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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잘 이해됐고요 예. 그러면 시스템 반도체 쪽은 아까 메모리 예. 쪽은 종합이다 예, 그러면 예. 시스템 반도체 쪽은 또어떻습니까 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음, 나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분할이 돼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설계 따로 하는 회사가 있고. 그다음에 또 제조 따로 하는 회사가 있고 아이 메모리 비메모리 쪽은 예예 예, 그렇습니다. 쪽은, 예. 음. 그다음에 또 후공정 아까 패키징이라고 아, 합니다. 예예 예, 그 예. 공정을 하는 회사가 또 따로 있습니다. 아 그렇게 그렇세요. 세 개로 이렇게 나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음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예. 메모리 반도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예. 메모리 반도체의 최강자들인데 예 맞습니다. 이 친구들은 설계와 제조 가운데서도 전공중 후공정을 다 해버리고, 네 예, 맞습니다. 아주 특수 특별한 경우도 가끔 있지만 대체로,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반대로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쪽은 설계 분야, 예. 또 제조 가운데서도 전공정, 예. 또 후공정으로 각자 각자 예, 회사들이 있네요, 그렇죠? 예, 음, 그렇습니다. 그런 차이가 가장 음, 큰 차이점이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그러면 설계 분야 비메모리 쪽에 시스템 반도체 쪽에 설계 분야의 회사들을 주로 어떻게 어떤 회사라고 부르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팹리스라고 그 어. 아, 합니다. 팹리스. 아 여기서 팹리스가 예, 예, 나오네요. 예, 그래서 <laughs> 이제 그 원래 이제 팹이 어떤 예, 얘기냐면 예. 제조라는 얘기예요. 예예. 예. 그 음. 제조라는 얘기고 거기 음. 이제 리스가 붙었어요. 예. 예. 그래서 리스는 이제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제조가 없는. 아. 그래서 팹리스가 됩니다. 팹리스가 아, 이때 리스가 없다라는 예, 뜻이죠. 네, 예, 맞습니다. 아, 예. 그래서 펩은 제조고 예. 제조 우리는 제조 안 해. 이거 예, 예, <laughs> 사가 펩이서 예, 예. 이렇게 설계만 하는 뜻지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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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예. 또 설계 분야의 회사들을 펩리스라고 예. 부르듯이 예. 제조 분야의 전공정 후공정 이런 쪽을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불어는 예. 다른 용어가 있나요? 패브리서처럼 예. 어떤 게 있나요? 이제 제조하는 거 아까 말씀하신 음. 이제 전공정 그 회사를 이제 우리가 파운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야기하잖아요. 파운드리. 여기서 또 파운드리가 나오네요. 그죠. 예, 예. 음. 파운드리. 전공정 하는 회사를 예. 파운드리. 예, 예. 음. 그 다음에 또후공정은 후공정은, 후공정은 이제 그 오셋이라고 얘기하는데 오셋. 이것도좀 생소하게 들었어요. 예, 좀 생소할 겁니다. 잘 음, 모르시는데. 음, 음, 그게 뭐냐면 아웃소스드 음. 세미컨덕터 음. 어셈블리 예. 앤 테스트입니다. 야, 저는 따라하지도 못하겠는데. 예, 예. 그래서 앞글자를 따가지고 오셋이라고 오셋, 얘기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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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셋은 아마 여러분들도 조금 <laughs> 생소하게 들었을 겁니다. 아마 <laughs> 예. 팸리스나 파운드리 쪽은 예. 많이 들어봤을 예. 예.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그렇게 나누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음, 예. 그러면 아까 메모리 쪽은 박사님 아까 어떤 우리가 함께 이야기했지만 예. 삼성전자 예. 또 SK하이닉스가 세계 예. 1, 위등 다투는 최강자들이고 예. 반대로 이런 시스템 쪽에서 아까 패브리스 예. 그다음에 파운드리 아까 오셋 예. 이렇게 나눈다고 했는데 예. 이 쪽들의 대표적인 회사들은 어떤 회사들이나 예. 어떤 회사가 있는지 어. 말씀드리면요. 음. 아까 메모리 쪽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삼성, 전자, 음. 그 다음에 SK, 아닉스, 예. 이제 마이크론이라는 음, 마이크론. 미국 회사가 아, 있습니다. 마이크론까지, 예. 예. 그 다음에 또한 개의 회사가 더 있긴 한데, 나냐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나냐. 이 회사는 이제 마켓셔가 크지 않습니다. 음. 하다 보니까 이제 잘 모르는데, 음. 그런 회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세 개의 회사가 메인입니다. 메인, 거의 다 뭐. 시장을 점유하고 있고요. 그그 예. 다음에 그다음에 시스템 쪽은. 만도체 쪽은 이제 패리스 회사가 음. 있잖아요. 예. 미국이나 이쪽이 이제 원조입니다. 그쪽에 예. 회사들이 많은데 음. 큰 회사들이 많은데 음. 우리가 알고 있는 퀄컴이라든지 퀄컴, 아, 예, 음. 브로드컴이라든지 음. 뭐 미디아텍이라든지 음. 엔비디아라든지 예. 그다음에 AMD라든지 이런 회사들 아, 패밀리스가 됩니다. 우리가 주로 많이 알고 있는 회사들이 예. 예. 시스템 반도체 쪽에패밀리스 분야네, 그죠? 그렇죠. 그렇군요. 예. 엔비디아라든지 퀄컴, 브로드컴 예. 이런 것들은 예. 아마 투자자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건데. 예. 그다음에 전공정 아까 파운드리는 예, 예. 어떤 회사가 우리가 익히 게 알고 있는 회사가 예, 있을까요? 알고 있는 회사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삼성전자. 삼성전자. 네, 예, 삼성전자는또 이제 파운드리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아, 삼성전자는 네. 메모리가 아직까지는 주로 많지만 예, 예. 시스템, 즉 비메모리 분야도 시작을 하고 있는데 확장을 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파운드리 분야다. 예, 전공정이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있고 음. 그다음에 또 우리가 또 알고 있는 TSM. 라고 하는 회 예, 예. TSMC, TSMC라고 하는 회사인데. 예, TSMC, 대만. 의 예, 예, 예. 회사인데, 고회사가 음. 그이 있는데, 고회사랑 그 삼성이랑 지금 경쟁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TSMC도 예. 파운드리다. 네, 예, 파운드리. 파운드리다. 예, 예. 음. 자 그런데요, 예. 아까 말씀을 좀여쭐려고 했는데 놓쳤어요. 예. 전공정 후공정은 구체적으로 좀 알기 쉽게 설명하면 예. 어떤 것을 전공정, 어떤 것을 예. 후공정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웨이퍼가 있지 않습니까? 예, 웨이퍼는 웨이퍼. 이제 동그란 원판인데요. 아, 바이든 정부가 이렇게 동, 동그란 원판. 들고 있었죠. 예, 예, 예. 그걸 그 이제 음. 웨이퍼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거를 이제 가져다가 가공을 하는 겁니다. 아, 웨이퍼를 가공? 예, 음. 그게 이제 전공정입니다 음. 자, 네. 웨이퍼를 어떻게 가공하는지까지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그기까지 <laughs> 이야기하면 머리가 좀 아프겠고. <laughs> 웨이퍼를 네. 어쨌든 반도체 기능을 네. 발휘할 수 있도록 가공을 한다, 네, 만든다. 네. 거기까지가 전공정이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후공정은요? 후공정은 이제 그 가공한 웨이퍼를 가지고 음. 자릅니다. 잘라요. 칩으로 잘라요. 아. 예. 그렇군요. 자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마운트를 음, 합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이제 배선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몰딩을 씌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음. 또잘 됐는지 테스트합니다. 음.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반도체라고 이해할 때는 동그란 것이 아니라 보통 이렇게 각진 거, 이런 사각형으로, 입체형으로 각진 거, 이런 것들이 스마트폰을 열어보면. 네, 예, 맞습니다. 오밀조밀하게 <laughs> 예, 있잖아요. 그렇죠. 검게 생긴 게 있죠. 그렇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반도체로 우리는 익숙한데, 예. 이게 그것 그, 거기까지 만들어질 때까지 예. 원판, 웨이퍼라는 예. 게 있고, 예. 예. 이 웨이퍼를 원판을 가공하고 하는 것까지를 전공정이라고 예. 니다 예. 그것을 잘 가공해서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스마트폰 이런 사각형 각진, 입체형 자그자그만한 것, 이런 것들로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후공정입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어, 네. 이제 이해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큰 틀에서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가 있고 메모리 예. 쪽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예. 뭐 이런 등등이 제강자고 다른 회사도 물론 있지만 예. 예. 음, 시스템 쪽은 세 분야로 나누어져서 예. 각 분야의 제강자들이 있는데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삼성전자 하면 뉴스에 많이 나오는 것이 엔, 엔비디아가 아니라 예. 보면. TSMC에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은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분야 쪽에서 예. 음, 주로 전공정, 파운드리를 하니까 예. 같이 맛상대, 맛상대로 TSMC가 많이 거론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시장 규모는 지금 어떤습니요 TSMC가 차지하는 파운드리 분야의 시장 점유율이 훨씬 높죠. 예. 훨씬 높습니까? 지금 예. 한50몇 프로 정도 하고 있고요, TSMC가. 음. 그 다음에 이제 삼성 파운드리가한17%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예. 아직은 한 3배, 이상 차이 예, 그렇습니다. 예. 어, 3배 정도 차이가 나고, 예. 이게 삼성전자는 계속 이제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예, SMC는 달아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게 있네요 예. 그러니까, 반도체 분야에서 아까 우리가 메모리 또 비메모리, 또, 시스템, 비메모리 쪽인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여러 가지 세 가지의 공정에서, 예. 세 가지 공정에서 설계, 전공정, 후공정, 이까지 같이 회사들을 쭉 막나해서 아까 말씀을 주셨는데, 예. 그리고 보니까 정말 많네요, 그죠? 맞습니다. 그거 외에도 <laughs> 많습니다그 예. 외에도 이제 그런 반도체 회사들이 이제 메인이라고 할수 있고요. 예. 이런 반도체 음. 음. 환경을 또 서포팅하는 그런 기업들이 아, 또 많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기타 등등을 <laughs> 따지면 수도 없이 많겠네. 네, 그러니까 반도체가 굉장히 일자리도 많이 창출하는군야 아, 그요 <laughs> <laughs> 예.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질문에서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이 반도체, 그동안 우리가 엔비디아, 뭐 삼성전자는 말할 것도 없고, TSMC, 또뭐 퀄컴, 프로듀컴, 뭐 많은 기업들의 예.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이 회사들이 구체적으로 반도체에서 어떤 일을 하는 회사구나. 왜 대만의 TSMC가 삼성전자랑 자꾸 기사에 자주 나오는지 이제 알겠구나라는 예. 것들을 <laughs> 잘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